살아. 다음에 또 보자. 바이바이. 백악산 340, 저쪽에 인왕산, 한강도 잘 보이고, 이쪽 뒤가 비봉능선이죠. 이렇게 북악산. 아, 여기가 아이고, 이렇게 써있네요.
から광화문へ行列を作って移動しています。
건너시면 왼쪽 길로 창의문 가는 길이 있습니다. 순례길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창의문입니다. 창의문. 이 오른쪽 길로 올라가시면 북악산 가는 길입니다. 창의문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창의문에서 북악산 탐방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창의문 안내소. 화장실도 있습니다. 왼쪽으로 성곽길 따라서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박. 북악산에 야생 노루가 있습니다. 와우. 지금 제하고 나오고 대박입니다. 이 북악산 등강로 성곽길 바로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북악산 성곽길에 이렇게. 이야, 진짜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행운이 대단합니다. 잘 먹고 잘 살아. 다음에 또 보자. 바이바이. 이야, 대박이다 진짜. 이런 행운이. 쉼터도 있습니다. 여기는 돌고래 쉼터. 왼쪽으로는 비봉산산, 정면에 북악산이 있습니다. 뒤돌아보면 저쪽이 인왕산입니다. 인왕산에서 제가 이렇게 내려왔고, 저 옆에가 기차바위 방향, 오른쪽으로 보시면 비봉산이 보입니다. 점점 날이 밝아오고 있네요. 하늘이 좀 파랗고 있습니다. 해도 이렇게 뜨고. 여기 노루 이 사진이 있는데 이 친구들을 아까 만났군요. 여기는 백악쉼터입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해야겠습니다.
이 성곽길 따라 쭉 가면 됩니다. 백악마루 20m 갔다 가겠습니다. 이쪽에 백악산 342m. 여기 북악산 저 앞에 남산 보이고요. 왼쪽에 롯데타워 보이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저쪽에 인왕산, 한강도 잘 보이고, 이쪽 뒤가 비봉능선이죠. 쫙 보입니다. 이쪽 끝에가 지금 향로봉, 비봉, 사모바위, 보양봉, 그 왼쪽이 문수봉. 내려왔고요. 성곽길 따라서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112 사태 소나무 68년 1월 12일 날 김진조 부장간첩이 넘어와서 여기서 총격전 벌였던 총알 탄알 방향이죠. 맞았던 자국. 31명. 여기 저기 사모바위 밑에 가보면 지금도 북한군 거기서 사살돼갖고 그 조형물이 있습니다. 저 앞에가 백악산이고요. 저 앞에가 경복궁이 보이네요. 이쪽 오른쪽으로 남산 보이고 관악산 보이고, 이렇게 더 잘 보이네요. 경복궁 광화문 쭉 일자로 293m, 청운대라고 293m 있습니다. 성곽길 따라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조망터가 나왔습니다. 여기 화장실 있는데 폐쇄된 것 같습니다. 겨울이라.
전망 좋네요, 아주. 눈 하얗고. 여기는 청운대 삼거리. 직진하시면 삼청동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저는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삼각길 따라서 왼쪽에는 북한산 비봉능선, 오른쪽은 서울 시내 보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백악 곡성 40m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곡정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북악산, 저 앞에는 인왕산, 여기가 비봉능선 조망터입니다. 아, 이 나무 아주 예쁘네요. 저렇게 시내가 쫙 내려다 보이고 멋진 곳입니다. 이렇게 성곽길 따라서 계속 직진합니다. 백악 촛대바위 가보겠습니다. 20m 이렇게인데 여기 백악 촛대바위랍니다. 아, 여기가 숙정문인가 보다. 아이고, 여기가 숙정문입니다. 저 바깥으로 나오면은 숙정문, 북쪽 대문, 숙정문, 숙정문 이렇게 써있네요.
숙정문에서 성벽 따라 와룡공원 방향으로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여기 스탬프 찍는 곳입니다. 한양도성. 옛날에는 패치 달고 다녔는데 아, 여기 있네. 전망이 좋네요. 여기 옆쪽에 북악산, 아니 경복궁 광화문하고 남산하고 삼청공원 600m, 말바위 형태 60m. 저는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저 앞에가 불암산, 뒤에가 수락산, 그리고 여기 팔각정 보입니다. 이 앞에가 삼청각입니다. 고급 주택들이 쭉 있고요. 저쪽에 롯데타워도 있고 가파르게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삼청공원 순환 산책길로 내려가겠습니다. 920m. 계속 데크길 따라 내려가시면 됩니다. 뭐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해가 뜨니까 이게 눈이 녹아서 저렇게 내리고 있네요.
삼청공원 관리사무소 쪽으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말바위 등산로였습니다. 왼쪽으로 250m 가겠습니다. 여기 헷갈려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유아체험소 안내소. 삼청공원 순환 산책길로 계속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삼청공원입니다. 삼청공원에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북악산이 보이고요. 공원 입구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경복궁 쪽으로. 네, 길에서 왼쪽으로. 삼청동 수제비 맛집 줄 보십시오. 지금 12시 40분인데.
관광 가이드
인속 300m 앞에서 왼쪽으로 가면 안국역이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광화문 걸쳐서 경복궁역 나옵니다. 여기 삼청각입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안국역, 저 오른쪽으로 가면 경복궁 광화문역 나옵니다. 여기는 광화문입니다.
Performance will now begin. This shows the on-duty guards protecting Gwanghwamun 各位游客，光化门守卫与交接仪式现在开始。光化门守卫与交接仪式是再现光化门守军换岗的仪式。
광화문입니다.
ゲート隊が衛兵所から光化門へ行列を作って移動しています。
옛 기록에 따르면 조선시대 군사들은 북소리에 맞춰 앞으로 나아가고 징을 치면
엄청납니다, 진짜. 여기가 광화문입니다. 제가 오늘 간 데가 저 왼쪽이죠. 인왕산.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북악산. 한 바퀴 돌았네요, 완전히.
수문장이 파수군을 접간하는 모습을 관람하고 계십니다.
The off-duty gate guards are heading back to the military base under the commander's order. 结束执勤的守门。 Presented by the Korea Cultural Heritage Foundation. This reenactment event takes
광화문 보고 경복궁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왼쪽이 광화문. 왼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산행 인왕산, 북악산, 한양도성길 산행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경복궁역입니다.